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구 부동산 버블 붕괴 신호는 어떻게 보면 뭐 버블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락의 본격적인 하락은 언제쯤이 될까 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가격 상승 하락을 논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신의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우리는 여러 가지 신호를 보고 방향성을 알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은 어떻게 보면 이 전세가, 임대 3법으로 인해 가지고 전세가의 상승과 저금리로 인해 가지고 한 번의 버블이, 큰 버블이, 즉 부동산의 아주 가파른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보다 타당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 그 마지막에 보면 버블 붕괴, 즉 하락의 시점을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 하락의 그동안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하락이 온 그 시점이나 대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시적으로 공급이 많은 시점이 어떤 붕괴의 그 가장 큰 변곡점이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동안 제가 아파트의 수요 공급에 대한 것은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만 월별로 이렇게 이야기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진 자료를 가지고 제가 검토해 보니까 특정한 월에 아파트 입주 물량이 과도하게 몰려있다. 그래서 그때를 조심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반적으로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이 대구 부동산의 어떤 신호에 대해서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얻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2020년은 전세가 상승과 저금리로 인해 가지고 아파트 가격이 거의 상당수 상승했다. 거의 버블 수준으로 지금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높은 전세가는 매매가의 하락을 방지시킵니다. 사실 높은 전세가는 매매가를 상승시키는데, 그래도 주변에 여러 다른 변수에서 매매가가 하락해야 되는데 하락하지 않는 것은 높은 전세가로 인해 가지고 하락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다른 요소가 하락 압력을 강하더라도 전세가 상승은 하방 경직성을 작용해 가지고 매매가를 하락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한 결론적으로 말해서는 전세가가 상승하면 매매가도 상승한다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여튼 전세 물건이 귀하다 보니까 2020년 아파트 가격은 아주 가파르게 저금리와 더불어 요 두 가지 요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2020년 하반기에 대구 경북, 대구 전 지역이 규제지역, 조정지구가 됨으로 해가지고 수요가 고정 혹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말하는 수요는 이제 투자 수요죠. 가수요라고 볼 수 있는데, 실수요가 2020년 코로나 때문에 결혼하는 그 비율, 결혼 건수가 상당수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도 이 코로나가 연말까지 간다고 가정했을 때는 결혼하는 결혼 건수가 상당수 하락할 거라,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 건수의 변화가 아파트 구입 실수요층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통계청 자료도 보니까 실질적으로 결혼 건수가 상당수 감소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가격, 특히 부동산 가격의 하락은 공급량이 일시에 많이 몰리게 되면 사실 그 외부적인 다른 변수가 상승 쪽으로 향한다 하더라도 공급량이 너무 많게 되면 하락적으로 반전한다는 게 일반적인 이야기고, 그래서 공급 앞에 장사 없다 이런 말이 나온 이유입니다. 그래서 서울 집값의 변화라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대구 아파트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 아파트 가격, 서울 아파트 가격, 그동안 일시적으로나마 일단 하락이 온 시기는 특정 물량이 입주할 시기에 그때 조정이 왔다, 이렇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서울 집값은 집값 폭등기가 있으면 항상 정부에서는 신도시를 조성 발표했습니다. 신도시 조성 발표와 더불어 토지 보상금이 유입되고, 유입됨으로 해가지고 버블이 더 상승하는, 자, 이러한 연결고리가 형성되다가 입주 시에는 중장기 조정을 맞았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도 거의 마찬가지였죠. 2010년도, 11년도 그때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았죠. 물론 그 전에도 뭐 2006년도, 7년도 그때부터 수성구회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입주 시기부터 이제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변수가 상승 방향을 향하더라도 입주 물량이 너무 많게 되면 하락 반전했다 하는 게 과거의 패턴이고 일반적인 부동산에서 하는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의 혼인 건수를 보면 2020년 4월 통계청 자료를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2019년까지죠. 이게 나오더라고요. 2020년 통계도 아직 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신문기사를 보니까 2020년 4월 혼인 건수는 601건으로 작년 같은 달, 그러니까 2019년 4월 달에 806건보다도 205건이 감소했다.
그래서 거의 뭡니까? 한 30% 가까이 이렇게 감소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국적인 혼인 건수인데 4월 혼인 건수 15,070건으로 4월 기록 중 최저다. 전국적으로 봐서 이렇다, 그죠? 그래서 1년 전보다 21.8% 감소했고 대구 경북은 30%가량 감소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21년도 마찬가지로 제가 볼 때는 결혼 건수는 더 감소할 겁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봐서는 자, 지역별로 보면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경북, 대구의 혼인 감소의 평균보다 컸다. 이건 2020년 그 내용입니다. 4월달. 뭐 해가지고 세종, 경기, 서울도 감소폭이 적었다 그랬는데, 뭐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뭔가 하면 올해 21년, 22년이 공급 물량이 엄청나게 감소합니다. 그래서 다른 변수들이 하락을 점치더라도 공급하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뭐 상승한다 이렇게 보는데, 서울은 다른 변수들도 상승을 이야기하는데 공급이 워낙 적기 때문에 서울, 경기도는 상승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대구, 경북 지금 입주 물량, 요건 예전부터 제가 부동산 지인 자료를 가지고 많이 보여드린 그 자료인데, 21년, 21년, 20년, 21년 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16,000세대. 그렇죠? 공급이 16,000세대입니다. 근데 적정 입주 물량은 12,000세대로 봤을 때, 자, 21년, 22년입니다. 22년부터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좀 인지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물론 그 멸실 가구를 생각하면 많지 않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너무 많다 하는 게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까지 흐름을 보면 12월 중순쯤이죠. 중순 이후입니까? 대구 전역이 조정지역이 되고 나서 대체적으로 지금 보면 지금 가격 변동폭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달성군과 서구 지역은 그래도 대구 지역이 조정지역이 되고 나서 좀 상승폭을 이어가는 그런 방향이고, 나머지 대다수 지역은 미세한 상승이거나 아니면 대체적으로 하락하는 매매가 하락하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과연 그러면 자, 언제쯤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가? 제가 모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규제가 있는 가운데 2020년 12월 대구 전역이 조정지역이 된 상태에서는 가수요는 거의 없어졌다, 줄어들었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수요자만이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데 꼭 사야 될 사람, 그 사람은 결혼을 해가지고 분가하는 경우, 요즘에는 같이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분가할 때, 결혼할 때 그때 집을 매수합니다. 그런데 이 결혼하는 건수가 대폭 감소했다.
2019년 대비 30% 감소했고 올해는 작년보다도 더 감소할 것으로 지금 생각할 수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수요는 비교적 고정적이거나 고정적이보다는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그럼 실수요자도 감소하고 가수요자는 거의 없어졌고 실수요자가 대폭 감소했습니다. 그러면 공급이 과연 얼마만큼 많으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겠죠. 그래서 21년도 입주 물량은 28개 단지에서 16,190세대가 입주를 합니다. 입주를 하는데 이제 문제되는 게 뭔가 하면 2021년 6월부터 12월, 자, 6월부터 12월 달 입주 물량이 12,310세대입니다. 그러니까 하반기에 입주 물량이 엄청나다 이거죠. 입주 물량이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21년 11월 달, 그러니까 하반기에 올해 입주 물량의 거의 한 몇 프로입니까 이게? 80%. 80%가 하반기에 입주하는데 80% 중에서 11월 달에 절반이 입주합니다. 5,365세대. 아, 그러니까 2021년 11월 달이 좀 위험하겠죠. 근데 이게 한 번 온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크게 무너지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제가 2022년 자료를, 내년 자료를, 부동산 지인 자료를 월별로 분석해 보니까 22년 3월 달에 입주 물량이 거의 비슷한 규모로 5247세대가 입주를 합니다. 그럼 이때 되면 문제가 되겠죠. 이게 한번 입주 물량이 많으면 좀 덜합니다만은 이게 한 3, 4개월 단위로 해가지고 입주 물량이 또 11월만큼 5,000세대 이상만큼 2022년 3월 달에 입주 물량이 또 쏟아지니까 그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 입주에 상당한 문제가 생기지 않겠는가. 이 입주 물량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2010년도, 9년도, 10년도 수성구의 대형 아파트 입주 물량보다 더 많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역대 단기간 입주 물량 중에서 가장 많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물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가지고 무주택자가 분양권을 매입해가지고 실입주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다기보다는 그런 분은 집을 가지고 계속 사시면 됩니다. 그렇죠. 실수요자는 큰 문제가 없다. 근데 이제 투자로 있죠. 자기가 사는 집이 있고 분양권을 한두 개 가지고 계신 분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다 이거죠. 어디까지나 가능성입니다. 가능성이고 실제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근데 보편적으로 봐서는 이 단기간의 입주 물량이 월별로 너무 많게 되면 분명히 그 지역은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대구의 적정 수요가 12,000세대라고 봤을 때 거의 한 4개월에 걸쳐 가지고 1년치의 그 필요한 수요 물량이 다 입주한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지금 대구가 조정지역, 즉 규제지역으로 인해 가지고 수요는 가수요는 없는 가운데 실수요도 결혼하는 건수도 상당히 줄어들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수요도 그만큼 줄지 않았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이를 보면서 우리는 미래의 가격이나 이런 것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방향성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지 않겠나. 자, 그런 차원에서 대구 아파트 하락, 폭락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신호가 2021년 겨울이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공급, 입주 물량을 비교해 봄으로써 우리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지 않겠나. 자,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각자 도생의 이제 이런 시대에서 각자 대비를 하시고 각자 판단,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은 어디까지나 공부하는 영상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서로 마음이 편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